자, 여러분들 동영상 잘 보고 왔나요? 황사, 그리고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 이제 구분할 수 있겠어요? 황사라는 거는 말 그대로 어, 이 누를 황이에요. 누를 황. 그러니까 노란색이라는 뜻이고, 사는 모래 사자예요. 노란 모래라는 거죠. 즉 노란 모래를 포함한 공기가 중국에서부터 우리나라로 오는 거예요. 근데 중국이 많이 발전하면서 그 모래 먼지 속에 좀 안 좋은 물질들이, 유해한 물질들이 많이 섞여 있다는 게 문제로 부각이 되었죠. 그게 황사입니다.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는 아주 작은 입자를 말하는 거고, 초미세먼지는 그 중에서도 더 작은 입자를 말하는 거였어요. 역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다 공기, 대기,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황사와 미세먼지는 왜 위험할까요? 황사, 미세먼지 위험하다는 말은, 말은 많이 들었잖아요, 여러분. 그죠? 어떻게, 어떤 방식으로 위험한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역시 동영상을 마치고 보, 따로 보고 와주세요.